안녕 여러분! 안녕 주주들! 영주입니다. 안에 벗은 거 아니고 나시 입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떤 영상을 준비했냐면요. Get Ready With 를 준비해봤는데요. 메이크업 영상은 한 달 전에 올라왔었는데 Get Ready With Me는 한 달보다 더 전에 올라왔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쇼컷한 김에 Get Ready With Me 영상을 한번 들고 왔습니다. 그럼 한 시간 전에 영주한테 다음을 맡기도록 할게요. 메이크업 스타트! 안녕! 오늘은 Get Ready With Me를 할 것이다. 오늘은 이제 가을맞이 버건디 메이크업을 해볼 것이고요. 안경을 벗으면 제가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렌즈부터 껴주겠습니다. 오늘 렌즈는 원브랜드 렌즈 리뷰에서 찍었던 어디 거지? 세 번째 건데 직경이 십삼 점 육이었고 제품명을 모르겠다. 제품명은 여기 띄울게요. 다음에 집에 굴러다니는 립밤. 요새 입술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발라줘야 돼요. 그리고 이 옷은 제가 작년에 입시할 때 그 입시 옷으로 샀던 건데 지금은 안 하니까 그냥 이렇게 잠옷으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화장을 하고 닭발을 먹으러 갈 겁니다. 어제 새벽부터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제가 수정 화장 메이크업 때 썼던 코튼 캔디 볼 이걸로 요새 피부가 막 여기 트러블 나고 그러거든요. 밤에 잠잘 때 한 번씩 팩도 해주고 그래요. 저는 트러블이 나면 뭔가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방치해둬요. 방치해두면 어느 순간부터 애가 사라져 있더라고요. 영상 미리 찍어둔 게 많아가지고 숏컷 영상 찍고 나서 지금 거의 일주일 만에 숏컷으로 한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숏컷 자라가지고 말릴 때부터 이렇게 넘겨가면서 말려줘야 돼. 근데 원래 숏컷이 좀 더 빨리 자란다는 느낌이 든대요. 에스엔피 히든랩 오픈 유어 아이스크림. 이거는 조금만 찍어서. 아니 태풍은 지나갔는데 왜 이렇게 비가 오는 거야? 제가 사는 동네는 비가 엄청 많이 와가지고 그 지하철역 아래가 이제 다 잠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밖에 안 나갔어요. 그 다음은 요거. 이거는 너무 많이 바르면 밀릴 수가 있으니까 정말 정말 소량만 코 주변 쪽에 발라줄게요. 제가 좋다고 말했던 클리오 킬커버 컨실 키트. 요새 이거 진짜 꾸준히 쓰고 있어요. 근데 아쉬운 거는 여기 거울이 없는 거. 거울 있었으면 진짜 편했을 텐데 이렇게 따로 거울을 들고 해야 돼요. 이거는 약간 꾸덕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바를 때 때리면서 발라요.
일단 붉은기니까 초록색으로 먼저 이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주황 부분으로 눈 밑에 다크서클. 제가 옛날에 엄청 자주 썼던 다이소 앞머리 고정 패치 그거 다시 살까봐요. 그거 이렇게 붙여놓으면 엄청 편한데. 오늘 피부는 이걸 발라볼 겁니다. 문샷 마이크로 세팅 핏 쿠션 백일. 퍼프가 되게 신기하게 생겼더라고요. 보라 색깔에다가 이렇게 위에가 뾰족한? 그래서 이런 부분은 이걸로 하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백일 호라서 그런가 색상이 좀 밝아요. 그리고 제가 쇼컷하고 나서 바뀐 게 있는데, 제가 화장할 때 원래 눈썹이랑 그래도 이마랑 다 발랐잖아요. 근데 요새는 화장을 안 해요. 이게 완전 앞머리를 덮어서 안 보이니까 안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 쿠션은 되게 밝아서 화사하게 만들어주기는 좋은데 좀 쓰다 보면 금방 지워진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걸 바르고 다른 걸로 한 번 더 해주거든요. 베이스 부분은 거의 다 비슷하죠? 전 여름에도 가을에도 겨울에도 얼굴이 매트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 메이크업 포에버 한번 고정시켜줄게요. 자, 그 다음은 눈썹을 그려볼 것입니다. 눈썹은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이 호 라이트 브라운. 어차피 눈썹은 앞머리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을 테니 그냥 대충 쇼쇼샤샤샤샤 그려줍니다. 브라운이라기엔 좀 붉은기가 많이 돌아요. 음흠. 열심히 그릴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안 보이기 때문에. 자, 그럼 그 다음 눈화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눈화장에 쓸 아이는 요거입니다. 클리오 프리즘 멀티 팔레트 이 호 플레이 메모리즈. 제가 저번에 자몽 메이크업 할 때는 일 호 플레이 주크박스 그거를 썼었거든요. 오늘은 이 호. 이게 좀 버건디 메이크업에 맞춰서 나온 아이더라고요. 맨 첫 번째 아이로 눈에 베이스를 깔아줍니다. 자, 이렇게 막 칠해주면 눈에 베이스가 깔렸죠? 그 다음에 여기 요 색깔을 눈 앞머리 쪽에다가 발라줍니다. 이게 팔레트 하나로만 하면은 진짜 금방 메이크업하고 엄청 편해요. 반대쪽도. 자, 이렇게 눈 뜨면 살짝 보일 정도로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 색깔을 끝쪽 있죠? 끝쪽에다가 발라줍니다. 요새 데일리로 하는 메이크업들은 다 금방금방 슉슉슉 하면 끝나는 그런 식으로 지금 조금씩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맨 끝에 있는 붉은기가 살짝 감도는 브라운으로 끝쪽을 잠재워줍니다.
저는 항상 이렇게 뾰족하게 끝내는 게 좋더라고요. 뭔가 깔끔하게 끝나는 것 같아서. 그다음에 언더도 살짝만 이렇게 내려와줘요. 평소에 화장할 때는 엄청 잘 되거든요? 근데 항상 이렇게 메이크업을 찍으려고 이렇게 찍으면은 평소보다 더 못해. 뭔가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박혀있어서 그런가? 마지막 섀도우는 세 번째 걸로 요 눈 중앙 부분 있죠? 요 버건디 진한 섀도우랑 앞에 펄이랑 그 이어지는 그 부분 거기다가 요렇게 칠해줍니다. 약간 우주 느낌이거든요. 이런 식. 언더 여기, 여기도 이렇게 채우는데 그것은 여기 맨 위에 있는 요 두 번째 거. 이걸로 언더 이쪽을 샥샥, 반대쪽도 샥샥. 오늘 할 버건디 메이크업의 절반은 거의 다 완성이 됐어요. 원래 여기서 이제 아이라인이랑을 그려줘야 되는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보고 싶다고 했던 쌍액도 해줄 거기 때문에 저는 아이라인은 항상 쌍액을 하고 난 뒤에 해주거든요. 일단 뷰러랑 마스카라로 먼저 눈을 좀 올려주고 아이라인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스카라까지 해줬고요. 그 다음은 대망의 진짜 오랜만에 등장하는 쌍액. 오랜만에 하는 건데 망하진 않겠죠? 원래 그려주던 라인대로 한번 그려줬습니다. 와우! 원래 왼쪽 눈이 좀 작은 편이거든요. 똑같은 라인으로 잡았는데 앞쪽이 조금 더 작아 보이죠, 지금? 하지만 저는 쌍액을 한 번 더 해주죠. 이것 또한 제가 눈에 살이 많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됐다. 이제 아이라인은 눈매 요거, 요 진한 눈매 있죠? 요 눈매 따라가지고 이렇게 그냥 아이라인 한번 쓱 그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그려주면 아이 메이크업은 끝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쓰리컨셉 아이즈 치크 메이커 허니 브라운 색상입니다.
그리고 요새 다시 하이라이팅은 안 하고 요렇게 쉐딩으로만 윤곽을 잡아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저 다운펌 했거든요? 다운펌 한 게 요 정도예요. 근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지. 나의 운명인걸. 블러셔는 이 바이올렛 색상 어퓨 하트 온 더 치크 바이올렛. 어? 제품명이 티엠아이예요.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차영주는 면허를 땄다. <laughs> 그래서 제가 운전 연습하는 영상 찍으려고 언니를 호시탐탐 꼬시고 있어요. 이거 하트 블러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찍으면 이렇게 하트로 찍혀요. 대박이죠? 이거를 살짝만 펴발라줍니다. 원래는 여기 광대 앞쪽으로 많이 해줬거든요? 왜냐면 이렇게 하면 광대 있는 사람들은 광대 쪽이 좀 더 부각되는 그런 게 있어서 저는 광대가 좀 많기 때문에 최대한 안 했었는데 요새는 다시 또 이렇게 하는 게 꽂혀가지고 앞에서부터 하되 이쪽으로 약간 사선으로 올라가게. 라네즈 투톤 매트 립바 일 호 버건디 무드. 이 립을 바르기 위해 이 메이크업을 찍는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립으로 인해 아, 버건디 메이크업을 찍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위쪽 바를 땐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발라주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완전 버건디한 느낌의 립이 완성이 되고요. 여기서 끝이 나면 Get Ready With Me가 아니죠. 그쵸? 오늘 컨셉 왜 이러지? 일단 옷부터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되게 아무것도 안 입은 것 같은데 저 나시 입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고데기를 해줄 겁니다. 냄새를 맡아보면 예열이 됐는지 알 수 있죠. 이거 근데 셔츠가 육육걸즈에서 산 건데 오버핏 셔츠라 해서 샀거든요. 근데 너무 오버가 됐어. 지금 보니까 되게 샤워 가운 같아. 그쵸? 찍으려고 이렇게 손 드니까 되게 샤워 가운 입은 애 같네. 이게 제가 아직 숏컷 입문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머리를 잘 못해요. 물론 그전에도 뭐 그닥 잘하는 건 아니었지만 그래서 앞머리만 살짝 이렇게 꼬아주거든요. 이렇게 약간 꼬아줘요. 이쪽 머리 제치고 아래에 있는 머리만. 나도 뭔가 파마된 것처럼 하고 싶은데 머리가 짧아서 안 되는 건가? 왜 안 되지?
요 정도로 살짝만 꼬아주죠 뭐. 제가 조금 더 연구를 해가지고 나중에 헤어스타일만 영상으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최선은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처음으로 찍는 숏컷 헤어스타일의 메이크업 영상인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여기 둥둥 떠다니는 제 얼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른 영상도 있으니까요. 한 번씩 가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